안녕하세요, 팁차장입니다. 변기청소 자주 하시나요? 변기는 안쪽까지 닦기도 어려운데 매일 닦는 것도 힘들죠? 청소해도 변기수통에 생기는 세균과 냄새가 정말 청소하기 어려운데요. 물만 내려도 되는 자동 변기 세정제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베이킹소다와 치약. 베이킹소다와 치약을 이 대 일 비율로 섞어주세요. 알칼리성의 베이킹소다는 악취를 제거해주고 치약의 불소와 트리클로산 성분이 세균 증식을 막아줍니다. 어느 정도 반죽처럼 되면 손으로 잘 치대주시고, 치대다 보면 눈처럼 공으로 뭉칠 수 있게 되는데 잘 뭉쳐서 공 모양이 나오면 끝이에요. 이 공을 다시백이나 스타킹같이 얇은 주머니에 넣어주시고, 저는 다시백을 사용했어요. 이게 잘 들어가고 너무 금방 풀리지 않더라고요. 입구를 잘 막아주고 작은 구멍을 뚫어서 케이블 타이를 넣어 고리를 만들어주시면 완성! 케이블 타이 없으면 빵끈이나 고무줄로 하셔도 됩니다. 이제 변기수통을 열어 이 주머니가 걸릴 만한 곳에 걸어 물에 담궈주시면 됩니다. 이제 물을 내려보면 조금씩 녹아든 세정제가 구멍을 통해 물이 내려가 세균도 냄새도 깨끗하게 없애줍니다. 아주 시원하죠? 사용 빈도수에 따라 이 주 내외로 사용 가능하니까 손쉬운 자동 변기 세정제 저장하고 이번 주말에 꼭 한번 만들어보세요. 팁차장이었습니다.